자, TAT 일 급 어, 실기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실무수행평가 예, 문제로서 자, 십일 번부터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문제와 십이 번 문제는 손익계산서에서 조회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손익계산서 자, 클릭합니다. 자, 십일 번 문제입니다. 일월에 영업외 수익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일월로 검색해 주면 돼요. 자, 영업 외 수익 얼마입니까? 이렇게 십만 칠천 원입니다. 자, 이자 수익이 이만 원, 사채 상환 이익이 팔만 칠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채 상환 이익은 어, 좀 본 적 있지 않나요? 그렇죠. 이자 수익은 내가 입력해 있던 바가 없지만 사채 상환 이익은 내가 입력하는 거죠. 몇 번? 실기 일 다시 이 번에 해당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입력을 정확히 해야 아, 십만 칠천 원 나오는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음 십이 번입니다. 당기의 영업 외 비용은 얼마입니까? 자, 당기죠. 십이월입니다. 예, 순간 <laughs> 날짜 안 바꿨네. 예. 영업 외 비용은 사백이십 원, 사백이십만 원입니다. 당기라고 하면은 십이월 달 걸 의미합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기부금은 어, 입력해 있던 바가 없죠. 외화환산 손실 누가 입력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입력한 거예요. 조상님이 입력한 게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이 입력한 거기 때문에 삼 다시 일 번입니다. 자, 아까 삼 다시 일 번에 예, 여러분들이 직접 어, 입력한 바가 있었죠. 돈을 더 많이 줘야 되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어, 삼백만 원의 외환환산 손실이 생김으로써 어, 총 사백이십만 원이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 십사 번 문제는 재무상태표에서 조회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무상태표 자, 클릭합니다. 자, 십삼 번 문제입니다. 일월 말 유형자산 장부가액은 얼마입니까? 자, 일월 달 거로 조회해야 돼요. 유형자산 여기 있죠. 장부금액 얼마? 사사이일이 일이육, 일이육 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까 리스 문제가 나왔었어요. 실기 일 다시 일 번에 그거에 대한 이제 차량 운반구에 대한 취득 문제가 있었고요. 리스는 면세입니다. 왜냐하면은 상대 회사가 금융기관이기 때문에 금융기관은 면세로 분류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계산서로 발행을 하고요. 그래서 리스이기 때문에 리스 보증금이 아까 대변으로 들어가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차량 운반구 취득한 금액 오천만 원을 포함을 해야 어, 사사이 일이 일이육 원이 됩니다. 그래서 일 다시 일 번에 어, 입력을 해야 되는 어, 문제였습니다.
자, 십사 번입니다. 십이월 말 현재 이월 이익잉여금 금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십이월입니다. 자, 이월 이익잉여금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 미처분 이익잉여, 아, 자, 이렇게 미처분 이익잉여금 이렇게 클릭하고, 근데 대차 차익이 나더라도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다 안 맞는 경우가 있으니 여러분들 뭐 그냥 근사치 찾으시면 되고, 그 근사치 찾는다 하더라도 그 정답으로 이어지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감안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금액이 얼마냐면은 오사칠 칠일사 구사이 원입니다. 자, 정답 몇 번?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티에이티 일 급 제팔십일 회차 실기 십오 번입니다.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조회합니다. 여러분들 제조원가 명세서 자, 클릭하겠습니다. 자, 십오 번 십이월 말 당기 총 제조비용은 얼마입니까? 입니다. 당기 총 제조원가 십이월 밑에 내리면 되죠. 여기, 여기 있죠. 당기 총 제조비용 얼마냐면은 일일칠일 칠육공 일공공입니다. 어, 선생님 저는 금액이 왜 다르게 나오죠? 라고 생각했었는데, 오늘 여러분들 일 다시 일 번하고 일 다시 이 번 입력하는 거랑 어, 이 다시 이 번, 이 다시 일 번까지 입력했던 내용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입력했던 내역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 당기 원재료비 한번 볼까요? 원재료비가 여러분들 입력한 내역이 있어요. 아까 여기 팔월 십오일자 월드 청정기 있었죠. 이게 아까 원재료 입력했던 내역이고, 어, 나머지는 없네요. 예, 이렇게 아까 이 다시 이 번에 해당하는 부분, 아까 우리 수정, 아, 아니다, 그거 예정 누락분에 해당하는 부분에 원재료 매입이 있었죠. 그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급여 임금 없고, 복리후생비, 여비교통비, 통신비, 가스 없죠. 없어, 없어. 내가 입력한 내역이 없어요. 이거는 다 매출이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래서 매출 쪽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입력했는 거는 원재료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아까 이 다시 이 번에 입력했던 내용. 그 내용이 금액이 정확하면은 이 금액이 나옵니다. 자, 십육 번 문제입니다. 거래처 원장 조회입니다. 여러분들은 거래처 원장, 자, 클릭합니다. 자, 십이월 말 빅버드 코퍼레이션 리미티드 외화 외상매출금 잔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여기에 그냥 외상매출금이라고 검색하면 안 돼요. 외화 외상매출금이고요. 거래처는 빅버드 코퍼레이션 리미티드.
자, 잔액 얼마? 삼천만 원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처음에 이제, 어, 제품 이천육백만 원인데 내가 입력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외화 외상 매출금 차변이고 제품 매출이 아까 있었는 부분. 아까 이 금액이 이만 달러에 천삼백 원짜리였고요. 아까 이제 삼 다시 일 번에 장부 금액이 이만 달러에 그 천삼백 원짜리였고, 그 다음에 이 사백만 원은 삼 다시 이, 삼 다시 이 번, 아, 삼 다시 일 번, 일 번에 해당하는 그 평가였죠, 아까. 그래서 얼마냐면은 이만 달러에 천오백 원이었죠, 아까. 그래서 이 금액의 차액이 사백만 원에 대한 그 외화 외상 매출금의 가치가 올랐으니까 이천육백만 원에 사백만 원 더해서 총 삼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 다시 일 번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 문제를 외화 외상 매출금이 아닌 외상 매출금 넣었으면은 여러분들 이 문제는 틀릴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요. 자, 십칠 번 문제입니다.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 조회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를 자, 클릭합니다. 자, 봅시다. 사월 이십오일자 수정 세금계산서의 수정 사유를 코드 번호를 입력하시오. 날짜는 사월 이십오일자. 자, 수정 발행된 사유의 코드 번호 있죠? 여기 몇 번이에요? 그렇죠. 육 번이죠. 육이라고 치면 됩니다. 자, 이 문제는 이 다시 일 번에 해당하는 이중발급에 의한 착오정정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자, 십팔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부가가치세 신고서에서 조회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부가가치세 신고서 자, 클릭합니다. 자, 십팔 번 문제입니다. 제이 기 확정 신고 기간에 예정 누락분 명세 매출 합계 삼십칠 번 난 세액은 얼마입니까? 입니다. 자, 날짜는 이 기 확정 십에서 십이월 달이고요. 자, 예정 신고 누락분 명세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는 삼십칠 번 난이 어디 있는지는 안 보여요. 왜냐? 삼십칠 번 난은요, 그 장수가 뒷장으로 돼 있다 보니까 숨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정 신고 누락분에 자, 여기에, 어, 더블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예정 신고 누락분 명세라고 나옵니다. 거기에 합계에 해당하는 삼십칠 번 난에 세액을 묻는 거예요. 자, 얼마입니까? 맞습니다. 백구십만 원으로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자, 이 다시 이 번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전부 다. 자, 그 다음 십구 번 문제입니다. 이 기 확정 신고 기간에 예정 누락분 명세 매입 합계 사십 번 난의 세액은 얼마입니까? 입니다. 요 번호 있죠? 매입의 사십 번. 얼마? 이십만 원이에요. 자, 그 다음 이십 번입니다. 자, 가산세액계란은 얼마이냐? 자, 번호 있죠? 이십육 번. 자, 얼마예요? 이오육 구공팔 원이 됩니다. 누가 입력했어요? 여러분들이 다 직접 입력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 다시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예, 모두 다 입력을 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